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원래 볼리베어랑 전설 유닛들이 정말로 안 좋았었는데 이번에 상향 패치를 먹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좋아졌거든요, 오히려. 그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볼리베어 덱을 어떻게 쓰면 좋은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용술사 심장으로 먹자. 이러면은 제가 오용술사가 됐거든요. 일단 용술사 다섯 마리를 벌써 모아버렸는데 저는 요런 식으로 갑시다. 레벨업 치자. 삼 코 유닛 빨리 봐야 돼. 볼리베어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오케이, 이즈리얼 붙은 거 좋구요. 어, 카르마 이성 붙은 거 좋아요. 아, 애니비아가 나왔네. 이거는 레벨업을 치는 게 낫지 않나. 레벨업 치고 비취를 받아주는 게 훨씬 이득이다. 구인수 하나 만들었다. 나이스. 구인수는 이즈리얼 주고 빌드업 하자. 볼리베어가 겹칠만한 애가 여기가 이제 볼리베어 겹칠 것 같은데, 여기도 용술사 가고 있네. 일깨우는 자 먹으네. 판도라 같은 거 나오면 좋겠다. 다음 증강체로. 어, 볼리베어 나왔다. 잠깐만, 이러면은 레벨업 치고 갈아타도 되겠는걸? 육용술사에 삼비취 갈아타도 되겠는걸? 아, 근데 이거 이즈리얼 일 잘하는데. 그래도 육용술사 받은 볼리베어가 더 낫지. 그래도 그래도 얘가 더 세지. 여기는 이제 별, 잠깐만, 육별 받았네 이미. 별심장이라서 빨리 변신을 해야 되는데, 볼리베어가 변신을 해주면은 삼 타마다 여러 마리를 때려버리기 때문에 탱커만 때려도 뒷라인이 이렇게 녹아버린단 말이에요. 이게 상향을 먹으면서 진짜 이제 무시할 수 없는 정도의 수준의 데미지가 <laughs> 들어와가지고 뒷라인이 그냥 녹아버려요. 아, 너무 별론데? 근데 실버한테 reroll 치긴 또 아깝거든. 도장 하나 갑시다 그냥. 아, 좀 별로네 이건. 카르마를 가를 생각을 하고 카르마한테 도장 넣고 쓰자. 레벨업 치고 스웨인 팔고 이즈리얼 넣어서 폭풍이랑 민첩사수 받자. 무조건 이기고 싶어 나 이거. 어, 볼리베어 이성 나이스. 그렇지. 아우, 좋아요. 템이 너무 쓰레기같이 나왔는데? 아, 쌍구인수 볼리베어는 아무리 봐도 아닌 것 같은데 근본끼리 붙었을 때 결국에 내가 질 것 같단 말이지. 여기는 이기겠다. 여기는 약하다. 템이 들어간 데가 없어가지고 이거는 제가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볼리베어가 이성이 붙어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약해질 만한 타이밍에 볼리베어가 이성이 붙어서 좀 세졌네요. 어, 잠깐만, 이거 나, 어, 잠깐만, 어? 아, 뭐야, 이걸 왜 져? <laughs> 아, 당연히 이길 줄 알았는데 져버렸네? 많이 해먹었다. 어쩔 수 없지 뭐. 아, 너무 별로다 이거. 굴리자. 아, 굴리지 말걸. 어떻게 이딴 식으로 나오냐. 아이고. 아, 이거 좀 너무 심하네. 볼리베어 네 마리.
데캡 다 저거 뭐야 애니비아 하나 가자. 애니비아 그 뭐야 서브 딜러로 써야겠다. 안되겠다. 아, 여기 판도라라서 원하는 템 만들 수 있구나 여기는. 이러면은 근본력에서 밀리게 되는데 결국에 나중에는. 근데 제가 뭐 실력으로 한번 극복해 보겠습니다. 볼리베어가 어떻게 돼 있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이거 구렙 가야겠다. 너무 겹쳤다. 오른 정도만 찾고 구렙 갑시다. 리신, 애니비아, 오른 이런 애들, 스웨인 뭐 이런 애들 찾을래 많네 생각보다. 다 찾고 가자. 볼리베어 삼, 볼리베어도 나오면 뭐 좋은 거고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그래도 근본력에서 차이가 지기 때문에. 아유, 회피가 떠가지고 이거 터지지를 않는다. 아, 졌네 이거. 봐, 근본력에서 차이가 진다니까 이게 결국에는. 아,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일단 피바라기를 만들진 않을게요. 왜냐면은 완품템까지 여기 용에서 완품템 나오는 게 내가 만든 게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어, 오른 나왔네. 야, 이러면은 그냥 레벨업 칠까? 오른이 나와버렸네. 도장을 오른한테 일단 주고, 투운이 됐든 피바라기가 됐든 두 개가 완품템으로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 용에서. 야, 신기루 두 개 먹었네. 여기 팔신기루 가겠다. 아, 이미 팔신기루가 됐네? <laughs> 야수가 없이 팔신기루가 됐네요 여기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아주 그냥 다해야 저거 무섭다. 일단은 이기긴 했네 그래도 지금 아직은. 아직은 이기는데 결국엔 내가 질 거야 아마. 이성이거든 볼리베어. 결국에 삼 코 이성이 잘해주면 얼마나 잘해주겠어요. 삼성을 붙여야 되는데 그렇다고 삼성작을 하기에는 너무 많이 겹쳐가지고 안되고, 또 쌍피바라기를 갈까? 이렇게 가고 그냥 피바라기 하나는 야수 주고 이거 거결 갑시다. 그냥 이거 안되겠다. 피바라기랑 거결 가자. 이거 수은 어쩔 수 없다. 이거 피바라기 야수 하나 가자. 괜히 돈 썼네 그러면은. 굴려보니까 이거 안 뜰 것 같아가지고 생각을 바꿨습니다. 안 뜰 것 같아 이거. 피바라기 헤카림 하나 줄게요. 이거 어차피 뺄 거니까, 야수한테 줄 거니까 어차피. 예, 여기가 근본템이긴 한데 일단 여기는 일성이란 말이지. 그래서 내가 비빌 수 있지 않을까. 저도 피흡템이 생기긴 해가지고 이제. 아 뭐야, 야수가 있네 여기는. 괜찮아, 끊을 수 있어. 볼리베어가 끊을 수 있어. 그렇지, 끊어주고. 그렇지, 애니비아 끊어주고. 내가 세잖아 더. 그쵸? 제가 더 셉니다 지금. 안돼 너. 그리고 오코를 좀 때려박아가지고 단결된 의지니까 오코를 때려박아서 단일 시너지 있는 거 바드 음유시인이나 조이 주문도둑 이런 것 좀 박아야겠다. 그래, 바드. 내가 찾던 바드가 여기 있었네. 자, 이러면은 음유시인 하나 생겼죠. 길드, 음유시인 길드 두 개나 생겼어 얘 때문에.
무대거학 자야 좀 무섭다. 얼심 들어오네 키아나. <laughs> 그냥 전설로 세 마리를 먹고 시작하니까 암살자 침투하게 그냥 뚫려버린다. <laughs> 물론 침투 하나마나 볼리베어가 다 잡을 수 있거든요, 혼자서. 근데 다 뚫려버리긴 하네. 이거 안 되냐 혼자? 다야 끌어당기면 죽을 것 같은데? 뭐야, 안 죽었네? 아, 이게 회피가 쉔이 완전 카운터네. 회피 뜨면은 이게, 아, 이거 끌어당기지만 않으면 이기는데. 오우, 나이스. 질 뻔했는데 이겼네요. 나이스. 레벨업 치고 이거 신비술사 하나 받읍시다. 일깨우는 자랑 신비술사 받아서 이거 그 활성화 시키자. 자, 여기한테 제가 아까 졌었단 말이에요. 이번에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는데, 그 룰루가 일깨우는 자랑 신비술사 바드랑 이거 애니비아랑 같이 해가지고 둘 다 시너지, 시너지 두 개를 만들어줘가지고 이거 단결된 의지잖아요. 룰루 그냥 써야겠다 이거. 어, 룰루를 쓰자 그냥. 시너지 활성화 시켜주고 좋네. 네, 이거 너 혼자 되냐? 볼리베어야? 수은이 없으니까 진짜. <laughs> 아, 수은이 없으니까 바루스한테 계속 고통받네. 이거 나 진 거 같다. 어, 아닌가? 어, 이겼어, <laughs> 이겼어. 나이스. 애니비아 서브 딜러로 이제 바루스 끊어줬네. 나이스. 피바무대 야스오 가자. 룰루로 먹이고 얘한테 이걸 줘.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시너지 이게 끝인 것 같은데 나는 이대로 졸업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마 이게 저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수가 아닌가 싶고, 여기서 이제 바드랑 야스오 이성작하면서 안정화 시키면은 되지 않을까. 오케이, 여기 다이아 세다. 오, 야, 다이아, 야! 장난하지마 진짜. 아, 진짜 저걸 왜 줘? 아, 진짜. 아, 장난질을 하네 게임이. 어, 너구나. 너, 넌 좀 맞아야겠다 나한테. 너 야스오 없잖아. 죽어야지 그러면. 나이스. 너 좀 세게 맞아야겠다 나한테. 나한테 좀 세게 맞아라 너는. 아, 이거 다 죽어나가는데. 아, 세게 맞으려고 했는데 결국 둘이 싸우면은 나머지 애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구나. <laughs> 나머지 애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네 그냥 이게. 어, 야스오 페어 카르마. 워모그 좋다. 워모그 리신 이거 얘를 피통을 주면은 볼리베어 피통으로 가거든요 결국에는. 아, 야스오 이성 좋습니다. 워모그 하나 넣어주고.
됐어. 요 정도까지만. 자, 여기한테 계속, 아니다, 여기 이겼던 것 같은데? 어, 이겼었어. 애니비아가 끊어줘서 이겼었는데 아우솔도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제는. 근데 이제 나 너무 너무 세졌어 이미 내가. 음, 이성인데 팔천이백이십이거든요 체력이. 볼리베어가 충분히 셉니다. 그리고 볼리베어의 이제 장점이라고 보면은 이렇게 많이 겹쳐서 삼성작을 띄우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사실상 이성으로 거의 끝날 판이 많을 텐데 이성이랑 삼성 차이가 피해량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아요. 피해량 차이가 아니고 그냥 변신했을 때 체력이랑 그 터지는 대상수 이게 늘어나는 거라서 삼성을 찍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드라마틱한 체인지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놔도 좋아요. 여긴 다른 애가 만났네? 내가 아니구나. 그래서 이게 비취덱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런 약간 움직이는 게 굉장히 제한이 많다. 야, 이거 씨씨기 너무 아프다. 와, 공속 별로 올리지도 못했어. 씨씨기 당하느라고 계속. 그래도 이겼네? 어? 어? 어! 이겼어. 나이스. 오, 애니비아 데캡을 주는 판단, 서브딜러로 쓰는 판단 들어가시고요. 요런 요런 느낌으로 갑시다. 여기 만날 차례인데 다이아 쪽으로 붙는 게 나을 것 같아. 차라리 빨리 이쪽으로 들어가는 게 야소 씨씨기 넣어주고, 야소 씨씨기 일로 열로 안으로 안으로. 아이고, 일 인 씨씨기 뭐니 야소야. 네, 이겼죠? 이쪽으로 붙으니까 이겼죠? 그러니까 이기는 거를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배치를 바꾸면 이길 수는 있는데 결국에는 배치 싸움에서 질 수밖에 없다. 왜냐? 얘는 그냥 이거 하나만 바꾸면 되거든. 나는 덱 전체를 바꿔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볼리베어는 안 먹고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이거 지금. 심장 이쪽으로 먹일까? 심장 이쪽으로 먹이자. 오른이 됐든 바드가 됐든 삼성 하나 띄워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피가 많단 말이에요. 뭔가 승부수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도 뭐 누누 삼성 띄우고 이거 삼성 붙으면 좀 더 세질 것 같아가지고. 오케이, 이겼다. 예, 아 좋아요. 배치 차이. 좋아, 이깁니다. 심장 들어가주고. 볼리베어가 체력이 팔천이백이십이나 돼가지고 이성밖에 안 돼도 <laughs> 그쵸? 나이스. 그냥 이겨줍니다. 좋아요. 그렇지. 덧발톱? 아, 필요 없는데 덧발톱은.
아, 이게 볼리베어가 안 뜨네. 아, 이거 배치 안 바꾸면 나 이게, 아, 덧발톱 안 줬어. 오히려 좋아. 덧발톱 안 준 거 좋아. 나 볼베 삼성 띄우게 해줘. <laughs> 볼베 삼성만 띄우자. 하지만 그런 거는 없었다. 볼리베어가 삼성을 안 떠도 이겨버리는 말도 안 되는 조합. 아, 잠깐만, 여기 피 이십팔이네? 안 죽었다. 야, 볼리베어 한 마리만 띄우자. 아, 나이스. 휴, 떴네요. 다섯 마리가 터집니다. 아까 세 마리, 원래는 일성에서는 세 마리 터졌거든요. 이제 다섯 마리가 터진다는 점. 체력이 팔천사백삼십오. 체력은 팔천사백삼십오에다가 다섯 마리가 터지기 때문에 다이아도 더욱더 빠르게 때릴 수가 있어가지고 타격이 빨리 들어가기 때문에 다이아를 빠르게 정리를 할 수가 있었다. 들어! 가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번 패치로 인해서 굉장히 좋아졌다는 평가, 미쳤다는 평가를 듣고 있는 볼리베어 덱을 어떻게 쓰는가를 알아봤습니다. 일단 핵심은 구인수랑 수은 그리고 용술사다. 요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알아봤어요. 전설 꼭 쓰셔야 됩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